입시체육이란 예체능 계열 체육 관련 학과 대학 진학을 위한 교육과정을 말합니다. 공립교육기관은 학교체육에서, 사설교육기관은 체육학원에서 주로 이루어집니다. 교육기관들에서는 다음과 같은 훈련들을 진행합니다. 인터벌 트레이닝, 고강도의 운동과 짧은 휴식을 번갈아 가며 실시하는 훈련입니다. 서킷 트레이닝, 여러가지 운동을 순차적으로 수행하며 운동 사이에는 휴식 없이 진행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근력을 키우기 위한 중량 운동입니다. 스트렝스, 근육을 강화하고 발달시키기 위한 저항 운동입니다. 기술 훈련, 특정 종목의 기술을 익히는 훈련입니다. 각 대학마다 입시 요강이 다르므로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입시 정보를 사전에 파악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대학은 실기의 비중이 높고 다른 대학은 수능 성적을 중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자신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